작정하라. 받을 응답이 있다. 뭐 작정 안 하고 마음속에 있어도 뭐 이렇게 저렇게 되고 뭐 이렇게 돼도 그러고 저렇게 되고 뭐 다 은혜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두루두루 뭉개는 것이 신앙이 아니고 중요한 순간, 여기는 변곡점이라는 순간, 예를 들어서 홍해 앞에, 여리고 앞에, 요단강 앞에, 모리아산 앞에 있을 때, 아말렉 앞에, 골리앗 앞에 있을 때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작정을 하게 하십니다. 여기서 작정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가장 소중한 것, 하나님이 이 땅에서 가장 귀히 여기는 것이 뭘까요? 여러분, 우리는 물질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명예라고 생각할 수 있고 또 어떤 출세라고도 생각할 수 있고 지금 어, 진학 시즌이니까 진학의 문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부동산과 동산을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향유 옥합보다도 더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이 있다. 비교 대상이 안 되는 하나님이 최고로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이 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선포하시고 직접 하나님이 개입하신 일이에요. 이게 뭔지 아세요? 사람의 영혼입니다. 여러분, 영혼 전도가 되기로 작정하십시오. 받을 응답이 있다. 오늘 여러분, 영혼 구원을 위한 작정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집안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몇 명의 영혼을 작정하시겠습니까?